안녕하세요. 아, 우리나라에서 소형항공 운송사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 중인 한 조종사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여러분들에게 어, 또 다른 어, 세계의 항공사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의 항공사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과연 우리나라에는 어떤 것이 필요하고 무엇이 문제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항공사는 어, 아일랜드에 있는 항공사입니다. 아일랜드가 어디냐면 이제 영국이죠. 영국 바로 옆에 이렇게 아일랜드가 있습니다. 어, 보시면 Republic of Ireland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아일랜드에 있는 항공사를 보여드릴 건데 구글을 통해서 List of Airlines of Ireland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아일랜드에 있는 항공사들이. 그 보시면은 제일 위에 Air Aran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Commenced Operation이 천구백칠십 년부터 됐다고 나오는데 이걸 눌러보시면은 이제 위키로 연결되면서 이 항공사에 대한 정보가 나오죠. 설립된 게 천구백칠십 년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오십삼 년이나 됐다고 이렇게 나오죠. 오십삼 년 전에. Fleet size가 세 대를 가지고 있고 비행기는 destination 네 곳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headquarter가 이제 본사가 콘네마라 Airport라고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고 이제 홈페이지도 나오는데, 자, current fleet라고 해서 현재 가지고 있는 항공기가 브리튼 놀만 아일랜드라고 해서 제가 말씀드리죠. 항상 섬에 주로 이제 이용되는 항공기죠. 이게 구인승짜리 비행기로. 그래서 요 A형이 두 대, B형이 한 대라고 이렇게 가지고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destination을 보시면은 아란 아일랜드라고 해서 섬에만 세 군데를 가죠. 그리고 mainland 아일랜드에 이제 거기 이제 headquarter 본사를 두고 있는 곳에 한 곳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구글 어스에 이렇게 해서 아, 어디, 여기 어디냐? 콘네마라 Airport. 콘네마라 Airport를 이제 한번 이제 구글 어스에 이렇게 찾아보시면, 자, 여기입니다. 이렇게 확대해 보시면 콘네마라 Airport라고 이렇게 구글 어스에 나오죠. 여기가 콘네마라 Airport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아일랜드 중에서도 서쪽에 이렇게 치우친 곳에 이렇게 있죠. 어, 좀 주위를 보시면은 이렇게 전부 어디 큰 도시가 없죠. 그냥 이렇게 이쪽을 보시면은 어, 요 해안가를 중심으로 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다 흩어져 있어 이렇게 사는 것을 알 수 있고, 큰 도로가 이렇게 지나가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컨네마라 Airport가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은 런웨이 길이도 보시면은 육백칠십 미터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작은 공항이죠. 여기 보시면은, 어, 사이즈를 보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건물 크기도 보시면 삼십 미터짜리죠. 이렇게 차들이 이렇게 돼 있고 비행기도 이제 거의 뭐 한, 한두, 한 두세 대 이렇게 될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이렇게 있죠. 자, 이런 곳에 이제서 어딜 가느냐, 이렇게 앞을 보시면은 이렇게 섬이 이렇게 있습니다. 섬이 이렇게 세 덩이가 있죠. 큰 섬이 하나 있고 중간 사이즈, 그 다음 제일 작은 섬이 있는데, 어, 제일 작은 섬에 같은 경우 이렇게 보시면은 섬 기-, 길이가 삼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로가 이 점 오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죠. 어, 우리나라의 뭐 가거도보다도 한 반 정도밖에 안 되는 굉장히 작은 섬이죠. 보시면은 거리도 십구 킬로미터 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어, 이 섬은 십칠 킬로미터, 그리고 가장 큰 섬은 십팔 킬로미터, 뭐, 뭐, 거, 거기서 거기죠. 이십 킬로미터도 되지 않는 이 작은 새 섬에, 어, 항공사가 다닙니다. 보시면 섬의 공항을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면 여기 나오죠. 그래서 aerodrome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보시면은 섬의 공항 활주로 길이도 보시면은 오백칠십 미터, 오백팔십 미터밖에 안 되죠. 자, 이거는 이제 takeoff 할 때 사용되는 그, 거리고요. 랜딩 할 때 그 길이는 이렇게 되는데 사백팔십 미터밖에 되지 않죠. 자, 한, 한 오백 미터만 돼도 저 브리튼 노만 아일랜드라는 구인승 비행기가 운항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작은 공항이죠. 제가, 어, 저기 웨스트레이에 보여드렸던 그 항공 그 공항과 똑같죠. 보시면은 섬에도 사람들이 거의 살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요게 작은 집들이에요. 이렇게 흩어져서 살고 있죠. 이제 한 가지 이제 이점이 있다면은 이제 영국이나 이런 곳에 이제 섬들을 보면은 우리나라처럼 이게 산지로 이루어진 섬이 아니라서 다 평지가 많죠. 그래서 공항을 만들기는 용이합니다. 활주로를 만들기는 용이해요. 우리나라처럼 뭐 이렇게 굉장히 뭘 많이 깎아야 되고 뭐 그런 건 없죠. 공사비는 좀 적게 드는 이점이 있습니다. 확실히. 그리고 중간에 있는 섬에 또 이렇게 보셔도 이렇게 공항이 다 있죠. 보시면은. 그리고 자, 가장 작은 섬에도 이렇게 공항이 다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뭐, 자, 우리나라 시각으로 봤을 때는 아니, 이, 이 짧은 노선에 공항을 섬에 세 개나 지어놨어요. 예, 다 지어졌어요. 어, 이거 뭐 이렇게 낭비냐. 자, <laughs> 여러분 입장에서 그럴 수 있죠. 보시면은 이쪽에도 이렇게 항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마 배도 가겠죠. 뭐 정확하게 제가 뭐 그까지는 아직 안 찾아봤는데, 자, 뭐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면은 이제 비행기로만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큰 섬에도 선착장이 있고요. 자, 이렇게 작은 섬에는 정말 이렇게 사람들이 거의 뭐 많이 살지가 않죠. 자, 비행기로만 이렇게 다닐 수 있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제 홈페이지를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이제 위키피디아에 이렇게 홈페이지에 연결되죠. 이렇게 이렇게 에어 아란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홈페이지에 여기에 홍보 영상만으로도 여러분들이 다 아실 수 있겠습니다. 뒤에 항공기 나오고 이렇게 가족이 이렇게 비행기 타러 오고 이렇게 에어 아란 이렇게 타고 이렇게 섬으로 가죠. 이렇게. 자, 아무 거리낌 없이 사람들이 이런 구인승 프로펠러기를 타고 이렇게 섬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꼬마들도 이렇게, 어른들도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구인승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에어 아란 비행기를 타고 비행, 섬으로 이렇게 가는 모습을 여러분 이렇게 홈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가족들이 내려서 섬에서 이렇게 식사도 하고 이렇게 섬을 이렇게 여행하는 것까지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자전거들 타면서 마차도 타고, 자, 이런 이제 여행 영상이 이렇게 홈페이지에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바닷가도 보이시죠? 이렇게 바닷가 애들이 뛰어놀고 다니고 이런 것들이. 자, 섬에서 이렇게 이게 휴가를 즐기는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뭐 간략하게 쇼핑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제법 홍보 영상이 길게 이렇게 나오죠. 이제 가족이 이렇게 바닷가 이렇게 자전거도 이렇게 타고 다니고요. 아, 자연이 아주 잘 보존된 모습, 그리고 이러한, 어, 옛 유적지도 이렇게 네, 다 여행을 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난파선으로 된 곳을 이렇게 이용해서 이것도 이제 관광 자원이 되겠죠. 어떻게 보면. 제보 홍보 영상이 이렇게 길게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식사도 하고 이렇게 굉장히 짧은 노선에 가서 이렇게도 잘 이렇게, 어, 바다가 잘 보존돼 가지고 휴가를 가족이 이렇게 만끽하고 이렇게 비행편으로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거죠. 자, 그러면은 굉장히 이제 여행이 편하고 안락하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시, 홍보 영상을 보실 수 있겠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란 아일랜드라고, 여기 아란 아일랜드죠. 요 세 군데만 이렇게 다니는 겁니다. 이 항공사가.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이렇게 예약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예약을 누르면, 자, 컨네마라 에어포트에서 어, 어디로 갈까요? 뭐, 가, 세 군데 거의 비슷하겠죠. 이제 가장 큰 섬으로 일단 해서 adult 한 명으로 해서 single tourist죠. 그래서 날짜는 어, 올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이제 오늘 이십육일입니다. 우리나라. 이렇게 해서 어, 한번 쇼 플라이트 해보면 이렇게 나오죠. 이십구일 날 세 편이 있죠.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열 시, 십오 시 이렇게 세 편이 이렇게 왕복한다는 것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departure 여덟 시 삼십 분 해서 add to cart를 넣어 보시면은, 자, 가격이 삼십오 유로로 이렇게 나옵니다. 삼십오 유로를 이렇게 환율로 이렇게, 어, 네이버에서 검색을 보시면 우리나라 돈 오만 천 원입니다. 오만 천 원, 여러분. 오만 천 원에 이렇게, 어, 약 십팔 킬로미터를 이렇게 비행으로 이렇게, 어, 간다는 거죠. 성인 한 명 삼십오 유로죠. 자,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뭐 다른 것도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어, 가장 작은 섬 여기서, 어, 동일하게 이렇게 해보시면 여기는 이제 하루에 두 편만 가네요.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해보시면 가격은 이제, 어, 동일한 것으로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구인승 비행기예요. 굉장히 작은, 어, 제가 백령도에 띄우려고 했던 바로 그 비행기죠. 자, 이렇게, 어, 아일랜드에서도 이렇게 자, 비행, 이렇게 섬에 공항을 마-, 만들어서 이렇게 비행을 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와, 자, 우리나라 상황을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남해에도 굉장히 많은 섬들이 이렇게 있죠. 사람들이. 대신에 우리나라는 뭐 배가 참 많이 다닌다, 뭐 이렇게 예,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자, 여러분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육지도 똑같습니다. 비, 이제 자동차도 다니고 열차도 다니고 배도 다니는 거예요. 바다는 뭐 배만 다녀야 되냐 이런 게 없죠. 저, 예. 자, 어디든 배도 다 다닙니다. 자, 항구도 보여드렸듯이. 자, 그러면 우리나라도 이렇게 섬이 많은데, 자, 보세요. 자, 아일랜드처럼 이렇게 mainland에 공항을 만들어서 섬으로 이렇게 다녀도, 어, 아까 보셨듯이 한 오만 원에, 자, 아일랜드는 가격이 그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자, 어, 우리나라로 하면은 좀 더 가격이 쌀 겁니다. 왜냐하면 아일랜드 국민당 일 인당 소득이 우리나라보다 네이버를 통해서 아일랜드 일 인당 국민소득을 이렇게 검색을 해보셔도 굉장히 높죠. 대한민국 우리나라가 삼만 오천 달러인데 아일랜드가 무려 팔만 달러인 나라예요. 자, 어떻습니까? 이 거리를 아일랜드에서는 우리나라 돈으로 오만 원 주고 이렇게 갔죠. 자, 소득이 우리나라에 무려 두 배가 넘어요. 우리 그러니까 이제 아일란, 아일랜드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한 이만 오천 원 주고 우리나라 치면은 한, 한 이만 오천 원 주고 이렇게 비행기 타고 가는 거예요. 굉장히 뭐 큰 부담도 없겠죠. 배를 타고 그 이제 시간도 많이 걸리고 멀미도 나고 그보다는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공항을 만들어서 다니고 있는 것이죠. 뭐 공항을 당연히 정부에서 만들어 줬겠죠. 뭐 이렇게 뭐 기업이 공항 세 개를 만들지는 않았겠죠. 자, 그것처럼 우리나라도 이렇게 이 많은 섬에 비행, 공항을 만들어서 다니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섬들이 저런 평지가 잘 없고 이렇게 이제 산처럼 이제 많이 돼 있다 보니까 아마 이제 오백 미터짜리 공항을 만드는데 아마 어, 건설비는 좀 많이 들겠죠. 이제 그 점은 이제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한 가지 문제점이 뭐냐 하면은 보시면은 아일랜드를 보시면 이렇게 공항을 만들어 줬죠. 육지에도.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나라에는 이제 그런 육지에 전혀 공항이 없다는 점입니다. 자, 그 점을 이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되는데, 자, 이제 교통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도 보시면은, 어, 다른 제가 이런 공항들 많이 보여드렸는데, 보시면은 육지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이렇게 공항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비행기 편이 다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도 이제 섬에 공항이 만들어지면은, 자, 요런 이렇게 해안가 쪽에 있는 도시들 중에서 보통 이제 사람들이 이제 섬에 사시는 분들도 어, 이제 육지 인프라가 필요할 때는 이제 보통 이제 그런 쪽으로 이렇게 많이 다니시니까, 자, 그런 곳에서 이렇게 이제 노선이 만들어져야 섬에 사시는 분들도 육지의 인프라를 이용하고, 또 육지에 사는 사람들도 이제, 어, 이렇게 도시에 모여서 섬으로 가기가 이렇게 용이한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이제, 이제 보통 보면은 목포나 이런 데 공항이 있으면 좋은데, 이제 그 보시면은 이제 공항이 하나도 없죠. 혹자분은 이제 여수에도 공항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계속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외국의 공항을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외국의 공항은 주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사는 곳에 공항이 만들어지죠.
저처럼 똑같습니다. 이 여수에도 이게 여러분들이 공항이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자, 여수에서 공항까지 무려 십 킬로미터예요. 이 엄청난 거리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목포도 이렇게 똑같습니다. 목포에도 이렇게 마치 공항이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가까운 곳처럼 느껴지시겠지만 실상 이제 목포 시내에서 목포공항까지 가려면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바로 가는 게 없죠. 거의 십삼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가더라도 굉장히 멀죠. 거의 십 킬로미터 넘어요. 예, 전혀 이제 공항이 교통으로, 대중교통으로서의 역할을 못한다는 점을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예요. 자, 어, 그리고 이제 뭐 사천 여기는 그나마 이렇게 가까, 가까울지 몰라도 문제는 이제 섬에 사시는 분들이 사천까지 갈 일이 잘 없죠. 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그 점을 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이제 섬에 사시는 분들이 이제 가까운 곳에, 뭐 제주도는 또 이렇게 뭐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근데 굳이 이제 사람들이 제주도를 갈 것이냐, 이제 그 점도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육지에서, 육지 이제 뭐 이런 곳, 해남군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쨌든 뭐 고흥군 쪽에 이렇게 작은 공항을 만들어 가지고 어 이렇게 섬들 추자도라든지 이런 거문도 이런 쪽을 이렇게 연결시켜 주기만 해도 굉장히 사람들이 편하게 섬에 갈 수도 있고, 섬에 사시는 분들도 육지로 이렇게 빨리 쉽게 나와서 육지에 있는 인프라를 이용하기가 굉장히 편해진다는 겁니다. 저는 그 점을 이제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섬에도 공항이 필요하고요. 육지에도 이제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러한 공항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큰 공항도 필요한 게 아니에요. 보시면은 전부 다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작은 공항입니다. 길이가 겨우 육백 미터밖에 되지 않죠. 자, 울릉도에서 마-, 만들어지는 공항의 반밖에 되지 않아요, 여러분. 자, 보시면은 이렇게 공항도 보시면은 굉장히, 어, 심플하죠. 예. 지금 이, 이 공항 만드는데 뭐 얼마 들었겠습니까? 제가 정말 장담하는데 이 공항 만드는데 십억도 안 들었습니다. 요, 예. 약간 이렇게, 어, 이렇게 페, 아스팔트로 이렇게 포장된 그 치우더라도, 어, 우리나라는 이제 섬을 이제 좀 깎아야 되니까 그, 그 점을 치면은 뭐 십억 더 들 수도 분명히 있, 있겠지만, 어, 좀 이렇게까지 이렇게 뭐 좋은 공항도 솔직히 필요는 없어요. 이제 구인승이 뜨고 내리는 데는. 그렇기 때문에 뭐 아일랜드는 뭐 이렇게 부유한 나라이기 때문에 좋은 공항을 만들었지만 우리나라는 이렇게 좀 아껴서 만들면은 이제 십억이면 정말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에어 아란 아일랜드라고 이렇게, 어, 해보면 이렇게 유튜브에도 많이 나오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Flying Air Aran, 그리고 에어 아란 이렇게 다 나오죠. 이렇게 보시면은 에, 뭐, 자, 승객들이 이렇게 타고 유튜브가 이렇게 타고 이렇게 비행편을 한 영상들이 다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출발을 해서요. 이렇게, 어, 섬에 이렇게 도착하는 영상이 이렇게 다 올라와 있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과연, 어, 우리나라는 자, 무엇이 문제인지 이제 여러분들이 좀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어, 아직까지도 잘 모르시겠다면 이제 댓글로 이제 질문 언제든 주시면 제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